리니루는 현재 대만의 유일한 여자 사형수입니다. 2010년 보험금 수령을 위해 가족을 살해했기 때문이죠. 하지만 1심 때 지능검사를 통해 밝혀진 바로는 리니루의 아이큐는 고작 57에 불과합니다. 변호사는 이렇게 지능이 낮은 사람이 그런 사건들을 계획할 능력이 되지 못한다고 주장했습니다. 때는 2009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2009년 8개월 내에 한 집안에서 3명의 장례식이 치러졌습니다. 풀이라는 지역에서 가장 유명한 취두부 공급상의 사업 승계자인 아들과 그의 어머니, 그의 장모님이 돌아가신 것이죠. 모두가 한 여자와 관계가 있었습니다. 장례식장에서 그리 슬퍼 보이지도 않았고 고액의 보험금 수령 대상자였기에 모두의 의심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여자의 이름은 리니루. 당시 28살로 피부가 하얗고 뚜렷한 이목구비를 가져 취두부 공급상의 아들 류씨도 첫눈에 반했다고 합니다. 이 지역의 절반 이상은 이 집에서 취두부를 공급하고 있을 정도로 사업 기반이 탄탄하였고 할아버지, 아버지를 거쳐 아들에게 3대째 이어져 내려오는 중이었습니다. 아들 류씨는 어려서부터 배드민턴 선수였기에 운동으로 다져진 몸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전국 3등의 성적을 거둘 정도로 실력도 있어서 국가대표가 되는 것이 목표였습니다. 하루는 국내 배드민턴 시합차 내려간 남부 지역에서 뒤풀이가 있었는데 여기서 술집에서 일하던 리니루를 알게 됩니다. 류씨는 리니루에게 첫눈에 반해 둘은 사귀기 시작합니다. 그때부터 류씨는 점점 변하기 시작하여 훈련도 가지 않고 그 여자랑만 어울리게 된 것이죠. 심지어 결혼까지 하겠다고 하여 화가 난 아버지는 아들에 대한 경제적 지원도 끊어버립니다. 리니루는 술집에서 일했었고 도박빚까지 지고 있어 류씨 집안에서는 강하게 반대했습니다. 하지만 사랑에 빠진 두 사람은 임신까지 하게 되었고 집안에서는 어쩔 수 없이 둘의 결혼을 승낙하게 됩니다. 이때부터 취두부의 품질이 엉망이 되기 시작했고 급기야 오래된 고객들이 거래를 끊기도 했습니다. 60년 동안 잘 경영해오던 집안 사업이 망해가기 시작한 것입니다. 시집 온 후에 시댁에서는 리니루가 사채업자에게 진 빚을 대부분 갚아주었습니다. 하지만 도박을 끊지 못했고 손이 점점 커져서 한 번 도박에 거는 금액이 한국 돈 몇백만 원에서 최고 7천만 원이 넘었습니다. 금액이 너무 커서 도박장은 2천만 원의 보증금을 요구했고 리니루는 이 보증금을 오빠에게 빌리게 되는데 이 돈이 나중에 친어머니를 살해하게 되는 계기가 됩니다.
훗날 리니루의 자백에 의하면 2008년 말 오빠에게 빌린 돈 2천만 원을 갚기 위해 친어머니에게 부탁하지만 바로 거절당했고 이에 화가 나서 내려가려던 어머니를 뒤에서 살짝 밀었다고 합니다. 어머니는 계단에서 굴러떨어져 의식을 잃었지만 리니루는 신고도 없이 그대로 집을 떠나 시댁으로 돌아갑니다. 며칠 뒤 다른 가족에 의해 사망한 채로 발견됩니다. 하지만 당시는 리니루의 소행이 드러나지 않아 친어머니의 보험금 2억을 수령하게 됩니다. 이 보험은 리니루가 한 달 전 친어머니의 이름으로 가입한 보험이었고 수령자는 본인이었습니다. 리니루는 이 보험금으로 도박빚을 갚고 남은 돈으로 또 도박에 손을 댑니다. 결국 또 친척에게 4천만 원을 빌리게 되고 불과 6개월 뒤 시어머니가 돌아가시게 됩니다. 시어머니는 당시 50세도 채 되지 않았고 평소 지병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5월 27일 밤에 구토설사, 어지러움을 호소하며 응급실에 실려옵니다. 병원에 온 뒤 병세가 급격히 악화되어 바로 사망하게 됩니다. 이상한 점은 사망한 뒤 3일 만에 바로 화장해 버렸다는 것인데요. 대만은 보통 돌아가시면 최소 일주일에서 열흘 정도 뒤에나 처리를 하는데 시어머니는 너무 빨리 화장되어 버린 것이죠. 2개월 뒤에 리니루의 남편 류씨도 사망하게 됩니다. 당시 겨우 28살이었습니다. 이상하게 여긴 경찰이 보험 기록을 떼어보니 리니루가 자신의 어머니와 남편, 시어머니 앞으로 모두 보험을 들어 놓았던 것이죠. 시어머니의 보험은 불과 2달 전에 가입한 상태였습니다. 보험 수령액은 한국 돈 4억이 넘었습니다. 당시 보험원의 진술에 의하면 리니루는 이들 앞으로 상해보험 금액을 가장 높게 들었다고 합니다. 수령자는 모두 리니루가 아니면 리니루의 자녀였습니다. 보험사도 이는 보험 사기라고 생각하여 경찰에 신고합니다. 하지만 제일 먼저 사망한 리니루의 어머니는 이미 1년 전에 돌아가셨고 시어머니도 화장해버려서 직접적인 증거 수집이 어려웠습니다. 다행히 류씨는 아직 화장하지 않았기에 검찰은 긴급히 부검을 실시합니다. 부검 결과 수면제, 우울증 치료제, 농약 성분 등이 검출됩니다. 류 씨의 이전 진료 기록에도 우울증 관련 내용은 없었습니다. 경찰이 조사한 바에 의하면 2009년 7월 류 씨가 친구들을 불러 집에서 술을 마시다가 갑자기 응급실에 실려갑니다. 구토, 설사, 어지러움, 심장박동 이상 등의 통증을 호소했고 병원 이송 과정도 부인 리니루가 함께하였습니다. 하지만 이런 증상으로 응급실에 간 것은 처음이 아니었습니다. 한 달 전인 6월에도 응급실에 왔던 기록이 있었습니다. 그때 한 간호사가 이상한 점을 발견했었다고 합니다.
류 씨가 수액주사를 맞고 있었는데 간호사가 지나가다 보니 수액의 색깔이 불투명했다고 합니다. 원래는 투명한 것이어야 하는데 말이죠. 와서 살펴보니 류 씨의 동공도 작아졌고 의식을 잃은 상태였다고 합니다. 의사의 긴급처치로 다행히 목숨은 건졌으나 리니루는 오히려 간호사에게 수액이 탁해진 것을 내가 어찌 아느냐, 병원에서 놔준 건데 당신들이 더 잘 알지 않겠느냐, 약에 문제가 있는 거 아니냐며 큰 소리를 쳤다고 합니다. 간호사는 리니루의 행동이 이상하기도 했지만 혹시 수액 자체에 문제가 있었을까봐 이 문제가 있는 수액을 몰래 숨겨놓게 됩니다. 목숨은 건졌으나 상태가 호전되는지 지켜보기 위해 간호사는 더 특별히 류씨를 지켜봤다고 합니다. 그날 새벽 5시 간호사는 리니루가 수액 앞에서 뭔가를 하는 것을 발견하고 다급히 쫓아갑니다. 그때 리니루가 주사바늘을 들고 수액을 찌르고 있었던 것이죠. 리니루는 수액이 막혔는지 나오지 않아 바늘로 찔러서 흐르게 하려고 했다고 둘러댑니다. 그렇게 퇴원 후 7월에 또 응급실에 실려오게 됐던 것입니다. 입원 다음 날 리니루는 1인 병실로 류씨를 옮겼습니다. 병원 복도의 카메라에 찍힌 장면을 보면 리니루가 병실에서 나온 지 20분 뒤 병실을 둘러보던 간호사가 류씨의 심각한 상태를 발견합니다. 의사를 불러 응급조치를 취하지만 끝내 사망하게 됩니다. 당시 의사는 사망의 원인을 심근경색이라고 하였습니다. 그 숨겨놨던 수액을 분석한 결과 류씨의 부검에서 나왔던 것과 같은 성분들이 발견됩니다. 리니루는 이미 사망한 어머니, 남편, 시어머니 외에도 자기 아들에게도 보험을 들어놓았고 고모까지 가입하려다 이는 실패한 사실이 발견됩니다. 검찰은 긴급히 수색명령을 내리고 리니루 자택에서 부검 결과에 나왔던 약물들을 발견합니다. 조사 과정에서 리니루는 범행을 부인하였으나 약물 검출 등 증거 앞에서 본인이 남편과 시어머니, 친어머니를 살해했음을 자백합니다. 하지만 1심에서 리니루는 이 자백은 모두 경찰의 협박하에 진술한 것이며 자신은 남편만 살해했을 뿐 나머지 2명은 부인합니다. 남편을 살해한 이유는 남편의 학대를 참을 수 없어 저지른 것이고 시어머니는 남편이 살해한 것이라고 주장합니다. 친어머니도 절대 본인의 짓이 아니라고 주장합니다. 변호사는 리니루의 지능이 57밖에 되지 않는 검증서를 제출합니다. 이런 지능으로는 보험금 사기를 계획할 능력이 되지 않는다는 주장이었습니다. 2심에서는 남편의 살해에 대해 사형을 선고하고 나머지 2명에 대해서는 무기징역을 선고합니다. 2심을 거쳐 대법원까지 상소하였으나 사건 처리 과정이나 그동안 도박 행위에서 보여준 바로는 그녀의 지능이 일반인보다 낫다고 볼 수 없으므로 원심을 확정한다고 최종 판결하였습니다. 이로써 리니루는 현재 대만의 유일한 여자 사형수가 되었습니다.
오늘의 사건을 마칩니다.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구독 부탁드립니다.